자, 두 번째 풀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풀이는 아까 걸 소개해서 근에 대한 새로운 인식. 뭐 안 적어도, 내용은 안 적어도 되지? 근입니다. 근. 근을 이용하기. 한마디로 근은 언제 쓰는 거야? 방정식이잖아. 쟤를 방정식으로 생각하고 문제를 풀겠다 이거지. 자, 그래서 1번은 그대로 카피해서 가져올게. 1번은 그대로야. 1번은 그대로. 자, px가 아까 뭐라고 했어? 3차 다항식이라고 했잖아. 그럼 px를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어. x-1에다가 x-5에다가 그 다음에 x-k 이렇게. 뭐 알파라고 해도 되고. 근이니까 알파 이렇게 된 거지? 그 다음 앞에 계수를 몰라, 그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1 뭐 이렇게 주면은 더 빨리 구할 수 있겠지? 근데 어쨌든 뭔지 모르니까 a라고 해놔야 된다. 여기까지 됐지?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그 뭐 쓴 거냐면은 저기 1번에 있는 걸 쓴 거야. 요거 1번에 있는 걸 쓴 거야. 가랑 1번을 해가지고 쓴 거야. 자, 근데 px를 뭔지 알게 됐잖아? 되겠지? 이거 자체를 저 위에다 대입해버려. px 자체를. px를 대입하면 대충 어떤 느낌이 되겠어? 가에다가 넣는 겁니다. 아, 여긴 솔직히 요 컨셉만 중요하지 그 밑에 풀이는 얘가 더 깔끔해. 금방 끝나. 그냥 해보기만 하고 끝낼게. 계산 끝까지 안 하고. 자, x-1 하고 p의 x-2야. 그럼 여기 대신 x-2 넣으라는 거니까 a에다가 x-3이 되죠. x-7이 되고 x-2- 알파 이렇게 되지. 오른쪽으로 x-7에다가 되고 있지? 그 다음에 x a 안 적었네. A에 x-3에다가 아, 뭐하는 거야. x-1에다가 x-5에다가 x- 알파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 돼. 됐나 여기까지? 이 상태에서 없앨 수 있는 거를 좀 없애버려. 이렇게. 어디 있어? A 없애면 되죠. x-1도 왼쪽에 있네, 그지? 그 다음에 공교롭게 x-7도 여기 있네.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된 거지. 그럼 이제 좌변과 우변이 같아야 되죠. 되겠어? 좌변과 우변이 같아야 돼. 그러면은 얘가 빼박 얼마? 얘가 돼야 되고 얘가 빼박 얘가 돼야 되지. 알파가 얼마인지 찾아보자. 되겠지. 그렇게 해주면 된다. 그러고 나서 그 이후는 뭐 똑같으니까.